할렐루야. 네, 오늘 금요 성령 집회로 함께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주위에 앉아 계신 분들과 오늘 이렇게 함께 인사할까요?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이 시간 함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고 또 은혜와 감격으로 가득한 예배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이제 여름 사역이 정말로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심지어 우리 영아부는 이미 성경학교를 마쳤고요. 다음 주부터 저희 이제 시작하는 제주 선교 준비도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여름 사역을 통해 주님께서 이미 부어주실 은혜를 준비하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 단기 선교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필리핀, 몽골을 순서로 우리가 복음 들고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선교 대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교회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 뭐하러 모이셨죠? 기도하려고 모이셨잖아요. <laughs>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뜨거운 여름 복음을 위해 자신의 시간과 사랑을 쏟아붓는 우리 차세대 교사들, 교역자들 가운데 또 구령의 열정을 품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러 떠나는 또 선교팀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십시오. 이렇게 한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성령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을 그들이 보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이 밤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간증하는 여름 사역이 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모든 사명을 마치시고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무엇을 했습니까? 오로지 무엇에 힘쓰니라? 기도에 힘쓰니라. 네. 예수님께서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성령을 간구하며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금요 성령 집회 가운데 이러한 은혜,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갈망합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로 준비할 때에 성령의 임재를 우리 사명 가운데에서 우리 나아가는 여름 성경학교 또 수련회 단기 선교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순절 성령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람 같은 소리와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들 가운데 임하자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 놀라운 권능을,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제자들이 더 이상 복음을 전하는 일에 두려워함 없이 나아가서 그 복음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의 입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과 복음이 날마다 선포되었고 그 결과 그리스도의 복음이 폭발적으로 확장해 나간 것입니다. 베드로의 담대한 설교를 듣고서는 3,000명이나 되는 사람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 모두가 자신의 물건을 서로 통용하며 사랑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사람이 되었고 집에서 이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수많은 병든 자들이 나음을 입었고 기이한 표적들이 나타났고 그로 인해서 또 남자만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게 되는 사건이 계속해서 일어난 것이죠. 초대교회에서는 이러한 성령의 강력한 역사하심이 드러납니다. 복음의 공동체로서 이들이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이러한 성령의 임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복음의 강력한 확장, 강력한 영향력은 당시의 유대 사회의 기득권 세력에게 매우 큰 위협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과 이들이 행하는 그 기적들을 바라보면서 쟤네가 저렇게 잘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라고 느낀 것이죠. 자신들의 권위와 자신들이 지금까지 세워왔던 질서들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베드로와 요한이 소환되어서 공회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가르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라라고 협박, 회유 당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한 제자들이 담대하게 이렇게 외칩니다. 사도행전 4장 19절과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아멘. 이들의 고백처럼 이 복음의 확장은 그 어떠한 인간적인 위협 또한 박해로도 멈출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나는 예수께 받은 그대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말하시게 하는 대로 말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름 사역을 마치고 우리가 나아갈 때는 우리 차세대 아이들, 또 우리 단기 선교를 갔다 오는 성도들, 또 우리 모든 성도가 복음의 열정으로 가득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히려 이러한 외부의 압박은 성도들을 더욱더 강한 결속력으로 묶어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복음 안에서 참된 하나됨을 누리고 성전에 있든지 또 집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가르치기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이 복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전파하는 것, 이것이 성령 받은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다라는 것이죠. 환경과 상황에 구애받지 않고 어떠한 압박이 있다 할지라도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의 복음을 선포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열정, 견딜 수 없는 성령의 충만한 상태가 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말씀 안에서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담대하게 복음 선포에 앞장서는 예수의 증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세상의 권력이 계속해서 충돌합니다. 누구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멈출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결국에 그 두 마음 또 두 권력이 충돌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초대교회의 7 집사 중 한 명이었던 스데반 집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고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된 사건입니다. 세상의 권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박해하고 그것이 가장 절정에 다다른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이 사건은 교회에 매우 큰 어려움을 가져오게 됩니다. 특별히 아주 잔인하고 아주 무시무시한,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 만큼 무서웠던 박해자 사울이 이 박해의 전면으로 드러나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사울이 전면적으로 등장하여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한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는 엄청난 박해를 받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와 사마리아뿐 아니라 각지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 그리스도의 복음은 여전히 그들 안에 살아 있었고 결코 그 박해에 굴복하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박해로 인해 흩어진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또 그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죠. 이것은 오히려 복음이 이 예루살렘, 유대 지역에 있는 것이 유대 지역을 넘어서 이방으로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빌립 집사는 특별히 사마리아 지역으로 갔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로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빌립이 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은 당시 교회가 이방 선교에 대해서 얼마나 시급하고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생각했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사마리아는 어떤 지역입니까? 유대 사회에서도 개만도 못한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지 않았습니까? 사마리아인들은 혼혈이라는 이유로 심각한 차별을 받았던 사람들이고 심지어는 예루살렘 순례조차도 금지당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오랜 적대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한다 라는 것은 전하는 사람에게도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지만 실제로는 이 받아들이는 사마리아인들에게도 이 빌립에게 마음의 문을 열기가 쉽지 않았을 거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은 세상의 어떠한 평가나 세상의 어떠한 잣대, 일반적인 상식과는 전혀 상관없이 온 땅에 두루두루 전파됐고 이것은 평생을 적대시하고 살아왔던 수많은 세월 동안 계속해서 반목해왔던 유대와 사마리아를 잇는 끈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마리아 성의 많은 사람들이 빌립의 말을 들었고 그가 행하는 놀라운 표적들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수십 년의 역사, 수백 년의 역사 가운데 흐르고 있었던 그 쓴뿌리들이 복음으로 인하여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된 곳에는 언제나 그러했듯이 기쁨이 넘쳐납니다. 사마리아 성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멸시받았던 땅에, 유대인들로 인해서 멸시받았던 땅에 구원의 빛이 임한 것입니다. 기쁨과 놀라움이 가득했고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조차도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 예루살렘에 있었던 베드로와 요한을 그곳으로 보내기로 작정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 베드로와 요한이 있었다는 것이 사실 특별한 일입니다. 누가복음 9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로 복음을 전하러 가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그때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과 예수의 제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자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9장 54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요한이 한 말이에요. 요한이 그 사마리아인들을, 자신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마리아인들을 바라보며 주님, 하늘에 불을 내려서 저들을 멸하라 할까요? 라고 불같은 마음을 품었다라는 것이죠. 요한의 마음 가운데, 가슴 가운데 이들을 경멸하고 멸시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떻습니까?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라는 말을 듣자 요한은 이전에 있었던 그 마음을 돌이켰고 이제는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 사마리아로 기꺼이 나아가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물론 이때 예수님께 꾸지람을 듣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요한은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해졌다라는 소식이 들리자 기쁜 마음으로 이들을 만나기 위해 달려갔다라는 것이죠. 이제 요한이 바라는 것은 이 사마리아 땅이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구원받는 그 역사를 내 눈으로 보고 싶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도착했을 때 그런데 사마리아인들 중에는 세례는 받았지만 아직 성령을 받은 사람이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두 사도는 사마리아인들이 성령 받기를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합니다. 놀랍게도 진짜 성령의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성령께서는 오순절 다락방에 임재하셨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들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단지 사마리아인들이 성령을 받았다라는 의미를 넘어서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베드로와 요한의 기도 그리고 안수를 통해 빌립의 사역, 빌립이 원수되었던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한 그 사역이 합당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 해묵었던 그 반목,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새로운 질서 안에서 이들이 화평케 되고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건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떠한 인종적, 사회적 차별도 존재하지 않다라는 것을 온 천하에 알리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그들 우리와 똑같이 이들도 세례를 받고 우리와 똑같이 이들도 성령을 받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분명히 나타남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있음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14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4절 시작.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의 말씀으로 인해 수많은 영혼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올 때 그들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받았다 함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가 사마리아에서 사역을 마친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도 사마리아인의 여러 촌에서 복음을 전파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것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이러한 성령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하신 그 예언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김포제일교회 안에 특별히 단기 선교를 준비하는 제주와 일본, 필리핀, 몽골 선교팀 안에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풍성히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행하시는 그 모든 사역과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복음이 담대하게 날마다 선포되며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우리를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직접 선교지를 향해 나아가는 선교팀뿐만 아니라 보내는 선교사로서 이 땅에서 기도로 동역하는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장되는 그 순간을 함께 바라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마리아에서 선교 사역을 성공리에 마친 빌립은 하나님의 주님의 명확한 지시를 따라서 예루살렘 서남쪽에 있는 가사로 향했습니다. 그 광야의 길에서 빌립이 한 사람을 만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 관리인이었던 내시였습니다. 성경이 그를 내시라고 증언하는데요. 이것은 당시에 유대 사회에 있었던 유대 사회에서 내시라는 사람은 성전 예배에서 배척당하고 공동체의 일원으로 포함되지 않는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통적인 교리를 따르면 이 역시 내시 또한 사마리아인들과 마찬가지로 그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너는 온전히 살아갈 수 없어 라고 여겨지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빌립은 유대인의 신앙생활 방식을 따라서 그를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새로운 질서 안에서 성령의 일하심을 따라서 그 내시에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시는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왔다 돌아가는 길에 이사야서 두루마리를 구해서 마차에서 읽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때 성령의 주권적인 개입으로 빌립이 이 내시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내시가 읽고 있었던 본문은 이사야서 53장에 등장하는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잠잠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아멘.
이방인인 그 내시는 이 글을 이해하기 어려웠던 거죠. 고난당하는 사람이 과연 누구인지 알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내시는 자신에게 다가온 빌립에게 이 본문의 말씀을 설명해 줄 것을 간곡히 요청했고 빌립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어떻게 성취하셨는지 상세히 설명해 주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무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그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이 내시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빌립의 말씀을 통해 이 내시는 성령의 감동을 받았고 마침 물이 있는 것을 보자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지체 없이 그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들은 헤어집니다. 아무런 교류도 없이 헤어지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이 뒤에 이 내시가 어떠한 사람이 되었다든지 또는 빌립은 또 어떤 일을 행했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빌립은 계속해서 지중해 연안을 따라 복음을 전했고 마침내 가이사랴에 이르렀다라고 담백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이 담백한 메시지 안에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의 깊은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누가가 이 본문 안에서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빌립이 어떤 일을 했다더라, 빌립이 어떤 뛰어난 성품과 뛰어난 자질로 어떻게 예수님을 전했다더라, 개인의 탁월한 열정이라 뛰어난 능력, 혹은 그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 얼마나 능력 있는 사람들, 얼마나 대단한 인물들이 예수를 믿었는지 그것을 알리고 싶었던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복음 전파의 모든 과정이 전적으로 성령의 주권적인 역사를 통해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것이죠. 이 본문을 보면은 빌립은 예수님의 성령님의 일하심을 따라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성령님의 일하심을 따라 가사로 가다가 우연치 않는 기회를 만나게 된 것이죠. 인간적인 계획이나 인간의 능력으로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성령께서 주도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이루어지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일하는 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야. 오직 성령님께서 친히 주도하시고 역사하실 때에 비로소 복음의 진정한 확장이 일어나는 거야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선교와 우리의 전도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영원한 진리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격적인 여름 사역을 앞두고 다음 주 제주 선교를 또 준비하면서 또 이후에 일본, 필리핀, 몽골 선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보았던 본문 속의 인물 빌립, 영혼 구원, 복음 선포, 그리고 선교에 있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본이 되는 인물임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의 순종과 헌신, 그리고 그의 담대함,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주는 것, 깊은 도전을 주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이 시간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 것은 단순히 빌립의 어떠한 열정, 빌립의 뛰어난 자질뿐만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주권적인 역사가 우리의 사명 가운데, 우리의 사역 가운데 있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각자의 삶과 우리 김포제일교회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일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십시오라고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사역이 인간의 어떠한 힘이나 어떤 면밀한 계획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친히 주도하시고 일하시는 사역이 되도록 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성령께서 길을 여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복음의 능력이 선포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이 기도는 사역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고 있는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의 역사. 너희가 일하는 것 아니야. 내가 일하는 거야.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떠한 차별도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결코 구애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따라 자유롭게 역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이 어떠한 땅이든지 상관없다. 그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이든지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 오직 내가 일할 때, 성령의 일하실 때 모든 복음이 확장되고 모든 진리가 선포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 가진 초월적인 능력인 줄 믿습니다. 또한 그 성령의 일하심이 가져오는 결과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역사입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이 화목해졌고 유대인들이 그 내시를 인정했던 것처럼 세상적인 잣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그 땅 가운데 세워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기준이 그 땅 가운데 서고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바로 서게 되는 것. 우리의 심령을 큰 기쁨과 큰 감격으로 충만하게 하는 것은 성령의 놀라운 역사임을 믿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차별의 장벽을 넘어 구원의 기쁨을 누렸듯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복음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했듯이 성령의 역사는 모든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김포제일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일하심을 통하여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 속에 새로운 기준을 세우며 예수 그리스도의 분명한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라는 주님의 그 지상 대명령을 성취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대한 사명을 위해 성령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날마다 도우시며 우리를 통해 크고 놀라우신 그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이 여름 사역 담대히 나아가는 김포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